안녕하십니까, 깨방정입니다. 자, 이번에도 저희 친형 피아니스트 정한빈입니다. 저희 친형이랑 같이 원격 피아노 연주 몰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번에 1탄 때 벌값을 장하나에게 했었는데 혹시 1탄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영상통화에서 연주를 어떻게 할 거냐면요. 근데 이게 영상통화 화면으로 보기에는 제 팔로 제가 직접 연주하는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몰카 희생양은요, 저희 미녀 개그우먼 후배 이가은 씨입니다. 과연 제가 <laughs> 피아노 치는 모습을 보고 어떻게 반응할지 함께 보시죠. 야무지게! 여보세요?
오, 선배님.
가은아, 뭐해?
아, 저 방송 이제 하기 전에 좀 쉬고 있어요.
갑자기 영통 걸어서 당황했지?
이거 영통을
우리 영통은 안 해본 것 같은데, 그지?
할 일이 없는데 왜 갑자기 그걸 뭐야?
아니, 야, 우리 형 피아니스트잖아.
뭐야? 아, 선배님 형이야.
그런데 내가 형한테 요즘에 조금 피아노를 배웠단 말이야?
오,
근데 그래서 연습을 하다가 내가 이거를 보여주기는 해야 되는데, 누군가한테. 근데 이제 여자가 보는 게 정확하잖아. 너를 꼬시겠다는 게 아니라, 그래서 너가 한번 이거 내 치는 모습 보고 과연 남자로서 매력이 느껴지는지 한번,
아, 그치, 그치. 아니, 뭐, 여자한테 뭐, 들려줄 거예요?
너가 이제 어떻게 얘기하냐에 따라서 이 정도면 여자들한테 연주해도 넘어올 것 같은데요 라는 얘기 들으면 자신감 있게 하겠지, 어디 가서.
오, 좋은데, 좋아요.
아, 그래? 그러면은 일단 몇 개 연습을 해놨는데, 요즘에 롤린 있잖아, 브레이브걸스.
아, 선배님, 피아노를 친다고요?
칠 수 있어. 일단 해볼게. 그 롤린 멜로디를 생각하면서 들어줘봐.
와, 피아노 치는 남자 진짜 매력 있는데.
아, 그래? 기다려봐. 한번 평가해봐봐, 내 실력을.
저 옛날에 짝사랑하던 남자애 그 피아노 치는 애였어요.
<laughs> 야, 걔 보다가 내 실력 보면 조금 많이 모자랄 수도 있는데.
그러니까 걔는 피아노 그 진학하려고 하는 애였어.
아, 그랬어?
아니, 그래도.
아, 그럼 일단 내가 롤린을 한번 쳐볼게. 조금 <laughs> 긴장된다.
<laughs>
들어봐봐, 편하게 들어봐봐, 편하게.
네.
응? 초라해지잖아.
아, 뭐야! 하이라이트 뭐야? 뭐야?
야, 어때?
아니, 그냥 롤린이 아닌데? 이거 뭐, 버전이야, 뭐야?
오케스트라 버전 같아? 그래? 어때? 실력이 좀 괜찮아?
뭐 나쁘지 않은데요?
나쁘지 않아? 어, 그래. 야, 자신감 생겼다. 그러면 이번에는 발라드, 그러니까 이 가요 말고 팝송 중에 Life is So Cool인가 뭐 있어. 그거 한번 해볼게.
많이, 많이 준비를 했구만.
어, 연습을 많이 했어. 응, 들어봐봐.
네.
Oh yeah. 어때? 이 노래 알지?
아니, 들어보고 자시고가 아니라, 아니, 얼마나 연습했어요?
어. 2주.
2주밖에 안 했어요?
응, 2주, 2주, 2주. 형한테 그냥 따로 레슨만 받았어.
아, 진짜로?
어. 근데 내가 그 어릴 때 원래 체르니 100이었단 말이야? 근데 지금 갑자기 체르니 뛰어넘는 실력이 거의 돼버렸어.
아니, 근데 손 돌림이 여자들이 보기에는 이런 거에 섹시함이 있지, 사실.
장난 아니지? 어. 어. 아, 지금 내가 좀 섹시했어?
아니, 막 빨리 막 치는 이거, 아, 나만 그런가? 모르겠네. 이런 것도 중요하거든.
어.
뭔가 막 내가 치고 있는 걸 이렇게 느끼는 그런 거.
그지. 칠 때는 완전히 몰입해서 치지. 나 눈 감고 거의 이렇게. 그러면 이번에는 그 디즈니의 그 알라딘 노래 있잖아. 그거 해볼게, 그거.
스탠드 있다고?
해볼게, 기다려봐.
뭐야, 미쳤어.
오케이.
손이 왜 이렇게, 어머, 야, 이거.
어때?
와, 선배님. 진짜 매력 있어요, 진짜.
아, 진심? 다른 여자한테 만약에 이걸로 어필하면 먹힐 것 같아?
바로 웃기지.
아, 진짜?
아까처럼 약간, 뭐 이거 그냥 다 넘어가겠는데?
그 정도야?
아니, 선배님.
어? 야, 가은아. 교회에서 옛날에 짝사랑하던 그 남자보다 내가 잘 치는 것 같아?
훨씬 잘 치는 것 같은데요?
오.
와, 아니, 손이 손놀림이 왜 이렇게 부드러워?
음.
어머.
아, 이게 타고난 피가 있지 그래도. 나 이거 2주 했어. 딱 2주. 정확히 2주.
아니, 좀 뭔가 사람이 좀 달라 보여. 2주 연습하고 이렇게 돼?
또 다른 거 또 들려줄까?
잔잔한 걸로, 그러니까 심금 올리는 걸로.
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. 해볼게. 기다려봐.
어떻게 몇 곡을 듣는 거야? 미쳤어.
감정 몰입 좀 할게.
나도.
손이 4개네?
아,
<laughs> 손이 징그러. 손이 이게 내가 한 게 아니라 우리 형이야.
안녕하세요.
우와, 어머, 아니, 뭐야?
가은 씨 안녕하세요.
그러니까 여기는 우리 형 진짜 피아니스트.
아, 진짜? 왜 형이 직접 이거 쳐준 거예요?
팔 사이에 이렇게 껴가지고 이러고 친 거야.
이렇게 한 거야. 이렇게 친 거야. 이렇게
잠깐만, 이걸 왜, 아.
지금 강제 스쿼트 했어, 스쿼트. 얘가 앉아있고 뒤에 제가 서가지고. <laughs>
서서 이렇게
어머, 오빠 안녕하세요. 오라버니가 치신 거예요?
<laughs> 갑자기 너 왜 말투 왜 달라지냐? 그러면 몰카를 하긴 한 건데 미안하잖아. 우리 형이 이제 진짜로 너한테 연주 들려줄게.
미안하니까 서비스로 한 곡 들려드릴게요. 제가 며칠 전에 그 예술의 전당에서 콘서트 마침 했거든요. 슈베르트의 방랑자 환상곡이라는 곡을 쳤는데 그 끝부분이 되게 좀 피날레가 화려하면서 멋있어요. 그 부분 지금 가은 씨한테 칠게요, 제가.
가만있으라고 해야 돼.
<laughs> 그럼 가은 씨라, 야, 가은 씨라 하지 뭐라 해. 뭐.
와, 대박.
<laughs>
오, 대박. 아,
잠깐만요. 아니, 저 지금 피아노 그 때린 횟수만큼 제 심장이 뛰고 있거든요?
피아노 때린 수만큼? 몇백 대 뛴 건데 그러면? <laughs> 야, 가은아, 이거 옆에서 듣잖아?
요즘
숨소리 진짜 거칠다. <laughs> 아, 진짜 장난 아니야. 숨소리가 엄청 거칠어.
아니, 그거 있잖아요. 제가 진짜 제일 유일하게 진짜 영상 엄청 돌려보는 거 하나 있거든요. 아, 진짜 죄송한데 그 라흐마니노프의
어.
협주곡 얘기하시나? 협주곡?
맞아요. 그 오케스트라랑 같이 하는 거.
콘체르토 2번일 것 같은데 약간 이건가? 맞아요? 맞죠?
네.
아, 근데 이거 오케스트라랑 또 같이 해야지 그 묘미가 있어요.
그 앞부분만 좀 해주시면, 저 지금 너무 선배 피아니스트님은 여자친구 있으신가요?
<laughs> 왜 갑자기?
저는
아, 일단 여자친구는 없어.
없어요. 네, 이상형 뭐예요?
이상형은 강하나. 저 하나 같은 스타일 좋아해요. 하나.
거친 여자 좋아해. 욕해. <laughs> 욕하면 좋아해. 야.
24시간.
<laughs>
<laughs> 약해, 약해.
내가 맞춰볼게.
<laughs> 약해, 약해.
잠깐만요. 하나 선배 만난 적 있어요?
영상 때문에 만난 적은 있는데, 근데 장하나라 하니까 지금 약간 표정에, 아니 내가 장하나한테 진다고? <laughs> 이런 느낌.
하나가 어때서요? 하나가.
아니, 근데 내가 좋아했던 남자애랑 닮았어.
아, 갑자기, 아, 형이? 아유, 개그우먼들. 라이브 방송 잘하고.
네, 들어가세요.
안녕.